오늘 저희는 핵벙커에서 100일 동안 생존해 볼 겁니다. 이번 도전은 다른 영상과 차원이 다르게 어려울 거예요. 몰려드는 적들과 배고픔, 자연재해와 거대한 좀비들을 피하고 100일 동안 전원이 생존할 수 있을까요? 얘들아, 여기가 앞으로 우리가 100일 동안 생존해야 할 핵벙커야. 밖에 봐봐, 지금 난리 났잖아. 핵 터져가지고 다 사막화되고.
아,
우와.
빨리 옷부터 입어. 이거요. 방호복 입고, 그 다음에 우리 곧 있으면 여기에 막 좀비 쳐들어오고 난리 날 거거든?
응?
그래서 빨리 밖에 나가가지고 음식을 파밍해와야 돼, 무기랑.
좀비가 왜 있어?
아,
여기 보면 이제 음식 있잖아. 여기다가 이제 음식을 채워놔야 돼. 먹지마! 먹지마!
다 먹어.
먹지마!
<laughs>
<laughs> 먹지마!
기타다.
기타는 뭐야, 인마.
어, 바로 앞에 총 있다. 바로 앞에 총.
어, 뭐야, 진짜 총 있네?
어, 뭐야, 진짜 쫑이네? 됐어. 효빈이 좀비를 좀 처리해주고, 그래, 우리 이제 파밍하러 갈게. 밖으로 나가.
어, 여기 도구 세 개 다 있다.
오케이.
샷건 같은 것도 있음.
이게 집을 털면은 막 음식이랑 이런 음료수 같은 것도 나오거든?
오, 뭐야.
어, 맛있다, 맛있다. 어, 맛있다, 맛있다, 맛있다. 어, 맛있다, 맛있다. 와, 음식 왜 이렇게 많아?
무언가 내려올 것 같아.
무언가 내려와?
이거 우리 한 번에 슬롯이 10개까지만 있어가지고 빨리 집 가서 내려놓고 와야 돼.
아, 기타 줍지 말걸.
기타 줍지 마. 기타는 왜 주워?
<laughs>
어, 막 보급 내려오는데? 저거 이따 먹어야겠다.
와.
야, 기타 줍지 마. 그거 보급 저작권이야, 심지어.
아, 아.
<laughs> 아하.
<laughs>
이번 도전이 어려운 이유가 여기에서 나옵니다. 무한대로 몰려드는 좀비를 막지 않으면 유일한 안전지대인 벙커가 파괴돼서 죽을 수도 있고요. 그렇다고 벙커를 지키기만 한다면 언젠가 식량이 모두 떨어져 굶어 죽을 테니까요. 과연 이 위기를 어떻게 이겨낼까요? 일단 무기는 근접 무기 하나, 원거리 하나 들고 있고, 자, 나는 열심히 일해야지. 이렇게 먹을 거랑 음료수랑 다 창고에다가 넣어놔야지.
야, 없는데, 밖에 좀비가?
이거 방심하면 안 돼. 나중에 막 자이언트 좀비에다가 막 좀비가 기지 부숴가지고 우리 벙커에서 죽는다고.
어?
팀킬해도 되나?
아,
팀 킬 안 돼. 팀 킬하면 안 돼. 어, 총이다.
아, 이,
샷건. 빵. 그렇지. 한 방.
오.
야, 총알 아껴. 총알 무제한 아니야, 얘들아.
아, 그러네.
아, 이 총이 많으니까 괜찮지 않을까?
괜찮지 않아. 빵. 어, 얘 왜 한 방에 안 죽어요? 뭐야, 얘는 좀 큰 좀비인데? 우와, 큰 좀비가 한 방 컷이야. <laughs> 뭐야 이거.
짝건이 사기네.
샷건 좋다니까?
우와.
어, 뭐야. 아, 이거 좀비구나. 깜짝이야. NPC인 줄 알았네. 야, 하늘에서 보급 내려온다. 보급 내려온다. 보급 주워.
오, 온다.
보급이 너무 작은데?
근데 보급 왜 이렇게 작냐? 보통 상자로 오지 않나? 배틀그라운드 같은 거 보면은.
왜 저렇게 작게 줘? 복은 뭐야?
야, 보급을 콩 한 캔, 보급을 콩 한 캔밖에 안 줬어.
아니, 뭐야?
저게 뭐임?
어, 잠깐만. 나 배고픔. 야, 나 배고픔 없다. 이거 빨리 먹어.
어, 한번 같이 터져보실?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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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laughs> 한 번만.
자폭병아, 절로 가.
<laughs>
야, 이거 우리 음식이 너무 딸리는 거야. 아, 뭐야, 많구나. 우리 부자야.
음식 많은 우리.
우리 짱 많아.
우리 부자야. 난 대장이니까 여기서 놀고 먹을 테니까 너희가 좀 가서 파밍해와.
왜 마주가 대장?
이제 이런 사람 암살하는 거지.
안돼.
아, 맞네.
<laughs> 안돼, 안돼. 진짜 팀 킬 돼. 그거 진짜 팀 킬 돼. 안돼.
아, 팀킬 대 아깝다. 아.
야, 근데 여기에 무슨 송전탑 같은 게 있는데 이게 뭘까?
올라가 보자.
재밌다.
아, 협인 아래에서 음식 많이 먹고 나 올라가 볼게 한번. 이거 아마 낙사 데미지가 있을 것 같아서 함부로 떨어지면 안 될 것 같아.
아, 그러네. 있을 수도 있겠다.
어, 뭐야? 야, 그냥 송전탑인데? 뭐 별거 없는 것 같은데?
와, 잠깐만.
아, 뭐야.
야, 밑에 뭔 일이야, 밑에 뭔 일이야, 밑에 뭔 일이야.
우리 10일 동안 생존했대. <laughs> 밑에 좀비 너무 많아.
뚝배기 3맨.
나에겐 카타나가 있다.
뚝배기 한 번 더 뚝배기. 오! 그렇지. 야, 그냥 총 쓰자. 야, 나 반피 달았어 삽 쓰다가. 아, 이거 안 되겠다. 이대로 가면은 우리 영원히 좀비 디펜스만 하다 끝날 것 같아.
우리 어떡해?
내가 대표로 음식이랑 총이랑 가지고 파밍하고 올게 밖에서.
아, 오케이.
오, 오케이.
갔다 와.
아니, 놀고 먹지 말고 너희도 일해야지. <laughs>
<laughs> 기타 치고 있어야겠다.
안 돼. 저작권이야. 나 갔다 올게.
갔다 와.
이 자식 연사총 맛 좀 봐라. 우리 기지 뒤쪽으로 한번 가봐야겠다.
오, 12일이 지났어, 우리.
우리 많이 생존했어.
야, 기지에 좀비 간다. 저거 막아. 저거 막아. 기지에 좀비 간다.
어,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협이야, 좀비를 왜 데리고 와? 왜 데리고 와? 왜 데리고 와?
내가 내려온 거 아니야.
너 어디 와자.
야, 저기 난리 났다. 나 나오기 잘한 듯?
팀이 별로예요.
오, 야, 카타나 주웠어.
카타, 좋아.
카타나 나쁘지 않은데? 일단 음식 최대한 다 파밍하면서 먹어. 지금 먹을 수 있을 때 먹어서 인벤토리 비워야 돼. 야, 근데 콩이 절반이야, 인벤토리에. <laughs> 콩이 절반이야.
어, 좀비가 그렇게 많진 않다, 지금까진.
아, 야, 좀비가 우리 집 부신다. 야, 우리 유리 부셨어.
어, 왜 이렇게 좀비 커? 어,
야, 우리 유리 부셔졌어.
야야야.
우리 유리 부셔졌어.
야, 뭐야 저건.
뭐야, 깨지는 소리 하는데?
야, 저건 또 뭐야. 토네이도, 토네이도. 벙커 들어가, 벙커 들어가.
어, 뭐야, 저거.
우리 유리 깨졌어?
야, 우리 유리 깨졌어.
우리 유리 깨졌어. 어떻게 이러면 벙커가 제 기능을 못하잖아.
<laughs> 이게 뭐야?
아니, 벙커가 왜 이렇게 허약해 이거. 이래서 100일 동안 살아남겠어?
어디 여기 있으면 괜찮아. 여기 있으면 괜찮아.
지금 놀랍게도 우리 15일밖에 안 됐는데? 그래, 여기가 벙커다. 진짜 벙커다 여기가.
아, 이 안에 계속 있어야겠네.
안전하네.
그러니까 안전, 안전.
내가 음식을 파밍해왔어 얘들아. 물론 오면서 한 반쯤 먹긴 했는데
돼지!
돼지라니 나도 살려면 어쩔 수 없었어. 야, 우리 음료수 없다.
어,
음료수가 하나밖에 없는데?
여기에서 또다시 위기가 발생합니다. 생존에는 음식이 꼭 필요한데 이미 벙커 주변에 있는 음식들은 전부 먹어버렸고 가끔 보급으로 떨어지는 식량은 너무 적어서 3명이서 생존하기 어렵거든요. 조금 위험하더라도 누군가는 식량을 구하기 위해 탐험을 나갈 필요가 있어 보입니다. 지금 이럴 때가 아니야. 음료수 판매하러 가야 돼.
우리 입구 왜 이래?
우리 입구 뽀갈났어.
100일은 무슨 50일도 못 살겠는데, 이러면?
야, 저기 뭔가 멀리에 실루엣이 하나 보이니까 내가 저기 갔다 와볼게.
돌아올 수 있는 거지?
장담 못해.
어,
뭐야 여기는? 로스트 무슨 도시였던 것 같은데.
맛있는 건 정말 참을 수 없어.
야, 얘들아, 내가 음료수 6개 챙겨왔어.
어, 잘했어, 잘했어.
나이스, 나이스.
근데 내가 봤을 때 가는 중간에 한 절반 먹을 것 같아.
어허.
진짜 다 먹게, 진짜 다 먹게? <laughs>
아, 맛있다. 근데 이거 음식이랑 배고픔이랑 저거 목마름이 너무 빨리 달아.
자,
괜찮아. 우리 벌써 20일 지났어.
그치, 80일 밖에 안 남은 걸 수도 있지.
그러니까 밖에 안 남은 거야.
야, 토네이도, 토네이도, 토네이도. 야야, 저거 뭐야, 저거 뭐야. 갑자기 생겼어. 집 지켜. 좀비도 온다.
아우, 계속 와.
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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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쏴.
오, 들어왔다, 들어왔다.
야, 벌써 좀비.
오케이, 맞췄어.
오케이.
음식 챙겨왔어, 드디어. 아, 일단 지금 토네이도니까 나대면 안 돼. 벙커 안에 있자.
야, 안에 있자, 계속.
야, 근데 요 앞에서 좀비 소리 들린다. 얘들아, 좀비.
어.
어, 우리 문이 좀 많이 망가졌다?
야, 우리,
야야야, 우리 문 뽀갠다. 얘네 문 뽀갠다.
야, 문이 너무 나약해.
아니, 이게 벙커야?
문이 너무 나약한데?
누가 벙커에다가 유리창문을 달아요.
그러니까.
좀비들의 공격이 점점 강해져서 살아남기 어려운데 지금 좋아요를 누르시면 마주 개인 돈을 현질해서라도 꼭 생존하겠습니다. 잠깐만, 이 게임 심지어 달리는 것도 유료야? 오케이, 사 그냥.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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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걸 산다고?
뭐야, 됐나? 됐다. 나이스. 나 달릴 수 있다.
야, 온다, 뭐 온다, 뭐 온다, 뭐 온다.
야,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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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봐요, 먹어봐요, 먹어봐요.
우와, 야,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도망가.
숨어있자, 숨어있자.
이건 빠른 진행을 위해서 문 열어 이것들아. 너희만 살지 마. <laughs>
<laughs>
빠른 진행을 위해서 달리기는 질러야 하지 않겠냐? 빨리 나와 얘들아. 숨어있지 마. 우리 파밍하러 가야 돼. 일하러 가야 돼.
무서워.
문 뽀갈날 것 같은데.
야, 우리 벙커 문 왜 이래.
이것은 수류탄이요!
우와, 잠깐만, 저 좀비 수류탄 몇 명인가? 왜 안 맞지?
수류탄 별론데?
수류탄 범위 내에 있었는데 안 맞는데? 그 다음에 이게 주기적으로 그냥 보급이 오네. 요걸로 사면 되겠다 야.
오, 저거 뭐야?
근데 여기까지는 아직 이제 일반적인 좀비들일 뿐이야. 나중에 막 특수 좀비 나오고 거대 좀비 나올 수도 있어.
에?
설마.
진짜라니까?
못 믿겠어.
우리 이제 문이 두 개네. 우와. 어, 이번에 밖에 평화로운데 우리 벙커가 뭔가 위험할 것 같아.
야, 우리 벙커에 토네이도 온다. 토네이도, 토네이도 뭐야, 토네이도 뭐야 저거.
벙커 망가져? 벙커 망가져?
야, 방금 토네이도가 벙커를 직격했는데?
야, 벙커 왜 이래, 우리?
오, 생각보다 단단해.
와, 날라온다. 오, 피해. 오.
오,
야, 방금 달리기 아니었으면. 잠깐만, 우리 문 왜 이래.
맞아, 우리 벙커 이상해.
우와, 우와, 뭐야, 토네이도에 쓸려갔어. 부활할게.
살아서 돌아오는 거 맞지?
살아서 돌아왔어. 안녕.
어, 뭐야,
오, 뭐야, 뭐야, 저거.
일단 다시 방어복.
진짜 왔어.
오, 뭐야.
오, 뭐야, 뭐야, 뭐야.
뭐야, 뭐야, 뭐야.
야, 우리 문.
뭐야, RPG다.
오, 이게 터지면 안 되는데?
어, 이게, 어, 안 되는데?
RPG 쏴.
어, 우리 문 두 개 다 터졌어.
어? 야, 우리 어떡해?
그 유행한다는 개방형 벙커인가?
어,
<laughs>
와, 완전 환기 완전 잘 돼. 환기 완전 잘 돼.
어어어, 좀비 온다, 좀비 온다. 잠깐만. 어, 우리 어떡해?
몰라, 뭐 어떻게든 되겠지.
야, 괜찮아. 우리 31일이 지났어. 우린 할 수 있어.
많이 지났어, 이 정도면.
우리가 짱임.
오, 야, 집에, 우리 집에 이상한 좀비 컷.
총이 너무 많아요.
총은 넘쳐나는데 슬슬 벙커에 먹을 게 없어. <laughs> 총만 많아 어떡해.
총은 진짜 많은데.
야, 이제 음식 구하러 가야 돼. 가자. 야, 빨리 와, 빨리 와.
이상한 게 온다?
위험한 게 오는 것 같은데?
저거 뭐니, 저거 뭐니.
어?
펄슨한테 간다, 펄슨한테 간다.
왜 나한테 오지? 왜 나한테 오지? 피했다, 피했다.
어, 저걸 피해?
어, 이거 어떻게 피했지?
<laughs> 살았다.
저거 살았어?
<laughs>
이걸 사네?
저게 어떻게 사는 판정이지?
갓게임이다, 이것도. 다시 온다? 다시 온다?
어?
다시 온다? 에이, 설마. 오! 야!
웃기,
야, 펄슨 갔다.
끌려갔다.
아이고야, 부활하세요.
와,
로벅 써야지. 로벅 써야겠지?
써야지.
아, 펄슨이 살아났 35일이 지났다.
부활했다.
터치만에 100일 가나?
100일, 100일 무조건 성공해야지 우리.
아, 우리 당연히 가지.
얘들아, 근데 우리 큰 문제에 직면했어.
뭔데?
뭔데?
이제 슬슬 집 주변에서 먹을 게 다 떨어졌어.
맞아. 잠깐, 진짜 없어.
아니, 이거 주변에 집 다 털어가지고 파밍할 수 있는 게 없음. 그냥 다 멀리 가야 되나?
그래야 될 것 같은데?
어, 야, 저거 뭐 있다. 저기 뭐 이상한 거 있다. 야, 야, 벙커로 가.
야, 좀비 뭐야, 저거 뭐야.
벙커로 들어가. 자이언트 좀비다. 우와.
야, 나한테 온대, 나한테 온대, 나한테 온대.
뭐야, 저거, 뭐야, 저거.
자, 효빈 먹힌다. 효빈 먹힌다. 총 쏴.
살려줘.
총 쏴. 우와. 와, 이제 저런 것도 온단 말이야? 효빈 갔다.
어,
갔어.
부활해, 부활해. 그냥 일반 좀비만 상대할 거 생각하고 우리가 무기가 많다 생각했는데 그게 아니네. 저런 게 막 오네.
와, 진짜 뭐지?
이래도 부족하네, 이게?
그렇다면 이거를
어, 한번,
어어어.
아니야, 아니야. 아직 아니야. 아직 살만해. 나중에 좀 위험해지면 사자, 저거는.
그러 멸망할 것 같은데, 우리?
아니야, 아니야. 괜찮아. 아, 멸망 안 해.
아니, 근데 뭔가 막 재밌는 게 나올 것 같아.
어, 뭐야. 야, 여기 이상한 탑 있는데?
응?
탑이 있다고?
이걸 왜 올라가 볼 생각 안 했지? 오, 위에 음식 있다.
우리 음식 근데 진짜 없다.
우리 아사하겠는데? 좀비한테 물리는 게 아니라? 너 저 겁나 커다란.
일단 필요 없는. 오, 깜짝이야. 뭐야. 오, 야, 이거 뭐야. 야, 좀비가 나.
저거 왜 다시 와, 저거 왜 다시 와.
야, 좀비가 왜 와, 좀비가 왜 와.
야, 이거 쏴. 이거 쏴. 지금 내 타워 위에 올라가 있어. 쏴. 쏴. 피 다냐? 피 다는지 안 보인다, 나.
어, 단다, 단다, 단다. 단다, 단다.
와.
잡았다.
와, 나 순간 깜짝 놀랐네. 저 좀비가.
오, 토네이도, 토네이도.
에이, 설마 나한테 오겠어? 어, 그렇지. 어쩔 수 없어. 이거 2판 4판이다. 얘들아, 나한테 음식 있어. 돌아갈게.
어딨어?
어딨어?
어딨어? 빨리 줘. 빨리 줘.
물, 물, 물.
어, 피난다, 피난다, 피난다.
물 먼저, 물 먼저, 물 먼저.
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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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
어, 잡았다.
<laughs>
와, 진짜 큰일 날 뻔했다. 식량 벙커 다 비었어?
어, 우리 없어.
우리 사라졌어.
일단 급한 대로 쌓아놓긴 할게. 안 되겠다. 이거 우리가 생존하려면 이 방법뿐이야.
오케이.
주여.
어떤가?
여기에서 비행기가 뜬다면은 새로운 세계를 찾을 수 있지 않을까? 다른 도시나?
그렇지.
돌려 돌려 돌림판 돌림판. 어어. 야, 바나나 뭐야?
어, 바나나?
어, 바나나. 야, 바나나가 사귈 수도 있어.
좀비 미끄러지게 할 수 있겠다.
야, 그냥 이렇게 깔아놓는 거잖아. 오!
어, 잠깐만.
어, 뭐야, 어?
너가 미끄러지면 어떡해.
어,
어어어.
좀비 유인해, 좀비 유인해.
미끄러지나? 아, 피하는데 애들이?
이거 피자다.
야, 좀비 피하는데?
어.
일단 잡아, 일단 잡아.
어, 미끄러진다, 미끄러진다.
아, 미끄러진다.
<laughs> 어, 어, 또 온다.
야, 밖에 큰 좀비 또 온다.
이제 제 겁니다.
뭐야? 나 황금검 떴어.
팔 떴다.
뭐야?
떠볼까? 일로와. 좀비 자식. 와, 나 휘두르는 모션이 없는데 데미지 들어갔는데? 이거 무슨 칼이야?
어, 저게 뭐냐?
어이가 없네. 아, 근데 지금 이러고 있을 때가 아니야. 음식 또 떨어졌어. <laughs> 가난 시뮬레이터냐고.
밥 줘.
아, 이거 뭐 밥은 살 수 없나?
아니, 좀비는 잘 없어지는데 밥이 없어서 죽을 것 같아.
그러니까 무기는 많은데 밥이 없어. 안 되겠다. 여기서 헬기 뽑아가지고 탈출하는 방법밖에 없다.
오케이, 바로 가자, 바로 가자.
적어도 헬기나 비행기가 떠주면은.
야, 잠깐만.
누구세요? 누구세요?
어, 바나나 짱 많다.
이거 확률 주작이야. 내가 봤을 때 바나나만 뜨도록 설정해놨어 얘네. 바나나만 3개째야.
바나나 못 먹나?
어, 뭐야, 나, 어?
아니 이거 공정이 뭐야.
어, 펄스다.
토네이도에 휩쓸렸어.
아이고야, 제 시체 왜 끌려가냐 저기.
야, 이게 뭐야.
우와.
<laughs>
그 와중에 바나나 또 떴어. 이런.
우리 48일이야. 살 수 있어.
얘 진짜 진짜 음식도 없어. 여기서 뭔가 나와주길 바래야 돼. 아, 이거 또 삐리 바나나다.
바나나.
어!
뭐야?
야, 뭐야 비행기.
어, 어, 떴다.
비행기다.
레전더리 언락 비행기.
가자.
잠깐, 비행기 어딨어? 비행기 어딨어?
어디, 어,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어딨어 어딨어 어딨어?
어, 탈출하나? 탈출할 수 있나?
비행기다 비행기다. 오케이, 타 타 타.
어,
뭐야?
어, 어, 어.
1인용인데? 어? 어?
1인용이라고 설마?
어, 야.
어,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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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나 내려간다.
가자, 가자. <laughs>
야, 올라가야 돼, 올라가야 돼. 야, 옆에 좀비 좀 처리해봐봐.
찾았다, 찾았다.
잡았다. 우와.
꼈어. 비행기가 꼈어요 선생님들.
야, 이거 어떡해?
어,
야, 후진 없냐? 우와!
어, 뭐야?
와, 잠깐만, 뭐야.
나 어디가? 어?
나 어디가?
아니 비행기가 껴서 못 움직이는 게 말이 돼?
야, 이거를 없애보자, 벽을. 빠. 어,
못 없애. 안 없애져.
야, 날개가 없어졌는데?
야. 야, 프로펠러 떼졌잖아. <laughs>
<laughs>
어?
프로펠러. 야, 날개도 떼졌어. 우와.
<laughs>
아니 어떻게 얻은 비행기인데 이게.
야,
야, 좀비 또 온다, 좀비 또 온다.
야, 좀비 또 온다.
아, 안돼. 나 배고파서 죽었어.